교수님! 차량 시동이 걸리지 않습니다.
시동이 안 걸려?
네.
다시 한번 해봐. 그만. 왜 이러지? 안녕하세요. 서영대학교 자동차기계과 이영훈 교수입니다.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차량이 시동이 안 되는 현상이 발생했는데요. 이번 학기 우리는 이 과목 엔진 정비 실습을 통해서 이 시동이 안 걸리는 차량의 엔진을 생명을 불어넣는 실습을 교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시동이 걸리지 않는 엔진에 대해서 먼저 해결을 먼저 해볼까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시겠습니까? 지금 현재 차량은 크랭킹은 돼요. 그러나 시동이 되지 않는 상황에 놓여 있는 차량인데요. 먼저 원인이 기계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기계를 제어하는 시스템, 즉 다시 말해서 전기전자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그 외에 다른 변수가 있는지를 먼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크랭킹은 되는 거 보니까요, 다른 기계적인 장치에 대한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항상 체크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니까 엔진에 있는 기계적인 장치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육안으로 먼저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은 이런 점검을 할 때 꼭 보이지 않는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작업등을 활용하거나 또는 위험한 부분 또는 뜨거운 부분이나 또는 위험한 부분은 꼭 장갑을 껴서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도록 바랍니다. 지금 교수님이 한번 보기에는 외형상으로 크게 외관상으로는 기계적인 장치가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아요. 그리고 나머지 전기적인 장치 부분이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전기적인 장치에 대한 부분을 먼저 점검을 한 다음에 측정도 하고 원인을, 자, 처음으로 전기적인 장치에 대해서 먼저 점검을 해본다고 했는데요. 지금 현재 보는 차량이나 요즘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게 될 차량들은 거의 모든 차량들이 대부분 전기 전자제어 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하는 기계적인 부분 외에는 실질적으로 전기의 흐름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없죠. 자, 그래서 우리는 뭘 활용해야 되느냐? 여기 보이는 스캐너 장비를 이용해야 되겠죠. 스캐너 장비를 활용해서 전기적인 장치에 대한 작동 현황과 그리고 이상이 있는 부분을 얘를 감지해서 알려주는 이 장치를 활용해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장치의 연결 방법은 이 끝에 있는 커넥터를 활용해서 차량과 직접 연결하면 되는데요.
연결하는 부위는 하단, 왼쪽 무릎 부분 하단 쪽에 거의 위치해 있고요. 일부 차종은 위치해 있고요. 일부 차종은 콘솔이나 아니면 조수석 쪽에 위치한 일부 차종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현재 이쪽 위치해 있으니까요. 제가 한번 장착을 해서 연결해 볼게요. 자, 결합을 한 다음에 진단기를 작동시켜서 전체적인 장치에 대한 점검을 한번 스캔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현재 엔진 쪽에 관련된 부품에 대한 고장 코드는 발생하지 않은 상태고, 그리고 변속기나 그 외 장치들은 지금 고장 코드가 전혀 뜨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나가서 전기적인 장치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차량에 들어가는 전원이 공급되는 장치가 어딜까요? 바로 배터리죠. 배터리. 그럼 배터리부터 해서 하나하나씩 전기가 흘러가는 과정으로 점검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엔진 본네트를 열면 엔진룸에는 많은 구성장치가 있어요. 있는데 여러분들이 각각의 장치는 아직 수업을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2강, 3강에서 설명할 수 있도록 하고, 지금 여기 장치 중에서 배터리가 어느 구성장치냐? 바로 여러분들 보는 여기 하단 쪽에 있는 이 장치가 바로 배터리입니다. 여기서 자동차에 들어가는 모든 전원은, 기초전기는 여기서 다 공급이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전원이 공급되어서 거기 옆에 있는 휴즈 및 릴레이 박스를 통해서 또 2차적으로 전원이 공급이 되고, 이 휴즈 및 릴레이 박스에서 다시 각각의 전기장치들로 분기가 되는 그런 구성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그러면 배터리 전압을 먼저 한번 이상이 체크한 다음 휴즈 및 릴레이에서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 원인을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전기적인 전압이나 전류를 측정하기 위해서 우린 또 이번에는 이 장비를 활용할 건데요. 이 장비는 스캐너 장비와 유사하게 생겼지만 작죠? 멀티 테스터기 또는 멀티미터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off 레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압과 전류를 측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레인지들이 있고요. 뭐 통전 시험도 할 수 있는 부분. 여러분들이 실습을 하면서 가장 많이 활용해야 되고 가장 가깝게 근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기장치 중에 하나일 겁니다. 계측 장비고요. 자, 그리고 이쪽은 빨간색과 검정색 두 가지의 단자를 가지고 있는데요. 빨간색은 플러스, 검정색은 마이너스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배터리를 점검하기 위해서 뭘 측정할 거냐? 전압을 측정할 겁니다. 전압은 다 아시죠? V 전압. 예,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볼게요. 그러면 전압 측정 레인지에 측정기를 놓고 자, 빨간색은 플러스, 검정색은 마이너스라고 했으니까요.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각각 연결하면 전압은 지금 현재 12.8V로 정상 전압이 발생되네요. 이 이야기는 즉 무엇이냐? 배터리에서 기초전원은 항상 정상적으로 공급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그런 뜻이겠죠. 그러면 배터리의 문제가 아니라 그 이후에 다른 장치들의 문제가 있다는 거겠죠. 물론 그렇기 때문에 cranking이 된 거겠죠. 예. 배터리가 문제가 있으면 cranking 자체가 아예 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퓨즈로 그럼 넘어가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퓨즈 및 릴레이 박스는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오픈하면 현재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굉장히 많은 퓨즈와 릴레이가 이런 장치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각각의 하나의 장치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사실 잘 몰라요. 저도 다 외울 수는 없습니다. 모든 차. 그러나 이 커버 하단면에 보면 이렇게 구성장치들이 무엇인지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진단하고자 하는 내용의 장치들을 여기서 점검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지금 시동이 안 되는 거니까, 시동이 안 되는데 cranking은 단, 조건은 cranking은 되는데 시동이 안 된다는 조건이죠. 그러면 cranking은 안 되는데 시동이 안 되는 조건의 어떤 형태들을 한번 점검을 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는 방법은, 자, 지금 형태에 있는 스티커 요 부분을 그대로 요 실제적인 퓨즈 릴레이 박스와 똑같이 이렇게 매칭을 시키면 됩니다. 매칭을 시키면 현재 있는 위치에서 그대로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위치에 있는 가르쳐주는 형태의 퓨즈가 바로 그 퓨즈가 나타내는 명칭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인젝터, 그리고 센서, 그리고 주간 주행등, 안개등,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퓨즈와 릴레이가 있는데, 특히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점검할 때, 중복 점검할 때 가장 유의해야 될 점이 시동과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안개등이나 또는 뭐 주행등 또는 전조등 이런 것들은 사실 시동과는 전혀 관계가 없겠죠. 이런 부분들은 빨리빨리 제외하고요. 그 다음 시동과 관련된 인젝터나 ECU나 또는 뭐 점화장치나 이런 쪽으로 점검을 빨리빨리 순서대로 점검하는 게 가장 진단이 빨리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요. 자, 점검해 볼게요. 우선 교수님, 저는 먼저 각각의 위치에 각각의 퓨즈나 릴레이가 제대로 장착이 되어 있는지부터 먼저 확인했어요. 1차적으로. 자, 그리고 퓨즈나 릴레이가 내부적으로 단선이 되었거나 또는 이상이 있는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게요. 근데 여기서 발견되었네요. 지금 퓨즈에서 보시면, 자, 카메라 가까이 올까요? 여기 보시면 시동과 관련된 퓨즈 및 릴레이에서 ECU라고 10A라고 있는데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자에 꽂혀 있죠. 네 번째 단자에. 근데 하나, 둘, 셋, 네 번째 단자에 지금 단자가 비어 있습니다. 여기 비어 있죠. 여기 보면 ECU라는 퓨즈 단자가 있는데 퓨즈 릴레이 박스에서는 실질적으로는 그 단자가 없어요. 10A라는 게 없습니다. 여기 나타내는 15 또는 숫자가 나타내는 게 이게 여기서 나타내는 지정한 암페어 수니까요. 지금 10A ECU라는 퓨즈가 꽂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네 번째 단자에는 하나, 둘, 셋, 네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전부 다 공단자로 있죠. 그럼 10A 퓨즈를 한번 장착해 볼게요. 시동이 되는지 아마 이게 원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공구실에서 준비한 10A 퓨즈, 여기 10이라 써져 있는 퓨즈 한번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장착을 하였고요. 장착을 하니까 뭔가 전기장치가 각 가동이 되네요. ECU가 컨트롤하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 지금 작동하는 소리가 지금 들립니다. 아마 느낌이 좋은데요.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예상했던 대로 ECU가 퓨즈 문제로 인해 가지고 시동이 안 걸렸네요. 네. 자, 이렇게 보셨죠? 우리 과목은 이번 2학기 때 1학기 학년을 통해서 자동차 엔진 정비 실습 과목을 통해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자동차 엔진을 수리하거나 또는 조정, 진단하여서 고치는 과정입니다. 자, 이렇게 새 생명을 불어넣는 과정인데요. 이번 학기 저랑 한번 열심히 공부해 보자고요. 아시겠죠? 화이팅!